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머리가 어떻게 된 거죠?
제가 남동생 결혼식 있어가지고 깔끔하게 자르러 갔는데 그 미용사분이 제 앞머리를 여기서부터 내시더라고요. 그래서 앞머리가 <laughs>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.
아, 이게 더 있네? 아, 그러네.
그냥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자르셨어요. 이렇게.
처음 보는 디자인입니다.
우와. 잠깐만, 앞으로 한 번만 해볼게요. 어, 뭐야?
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냈어요.
정수리에서부터 앞으로 빗어도 앞머리야.
네, 맞아요.
어? 여기가 정수리고 여기가 가마인데, 가마에서부터 이렇게 앞으로 빗질해도 그냥 앞머리시거든요. 근데 이렇게 뒤에서 끈 것도 이상한데 끈다고 해도 이게 머리가 이렇게 갈라지니까 이게 앞머리가 되지가 않아요. 그래서 결국 옆에 이런 뚜껑 머리들이 생기게 되고, 그 뚜껑 머리들이 옆머리랑은 전혀 연결이 되지 않는 상태가 된 거죠. 이거 드라이 안 하면은 약간 이렇게 될 것 같은데?
약간 이빨처럼 돼요.
이빨?
네, 약간 이렇게? 제가 두상이 네모거든요.
아, 그래서 여기 가운데 들어가고 약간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된다는 거죠, 약간.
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
아하. 약간 그 헤어쇼 <laughs> 모델. 아, 이거 옛날에 패션왕 느낌. <laughs> 죄송해요. 이게 원래 보였던 사진이 뭐예요? 혹시 지금 가지고 있어요?
원래 그 머리를 하고 싶었는데
오.
너무 다른 머리가 돼버려가지고.
근데 이거 수습이 되나? 길러야 될 것 같은데? 결혼식은 언제예요?
18일이요.
일주일 남았네.
네.
제 생각에는 완벽한 커버는 어려울 것 같고. 괜찮으세요? <laughs> 원래 머리가 어땠어요? 긴 머리였어요?
원래는 네 있었는데 이만큼 있진 않았죠.
앞머리 있고? 그쵸, 그쵸. 이거를 제가 최대한 가볍게 자연스럽게 만들어 드리고 기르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.
앞머리가.
최대한 자연스럽게 만들어 드릴게요. 머리 길이는 괜찮아요? 이런데 길이?
네, 길이는 뭐 상관이 없는데
좀 더 가볍게 하고 싶다고 그런 것도 있어요?
그냥 단정한 느낌이면 좋을 것 같아요.
단정한 느낌인데요.
네.
집이 어디예요?
구미요.
구미, 아, 가깝지 않구나. 이 완벽한 커버는 매직까지 좀 해야 될 것 같긴 한데, 제가 오늘 커트를 해드릴 시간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집이 만약에 가까우면 뭐 내일이라도 와서 오늘 커트 수정하고 매직이라도 해드릴 수 있는데, 집이 구미면 오늘 커트하고 이 친구들한테 오늘 매직을 할 수 있게 해드릴게요.
네. 네.
머리 잘 하거든요. 괜찮아요. 그래서 볼륨 매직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볼륨 매직 해서 이 짧은 머리들은 그냥 쭉쭉 펴가지고 끝에 말지 말고 쭉쭉 펴서 이 단차 최대한 없애고 끝에는 살짝 굴려주고 커트 제가 최대한 완벽하게는 아니어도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해드리고 이 친구들이 볼륨 매직까지 해드리면은 훨씬 나아질 것 같아요. 일단 이런 느낌 없어지고 쭉쭉 펴서 경계 최대한 없게 하고 곱슬 꽤나 있으시거든요. 그래서 이거 좀 차분하게 정리하고 하면 훨씬 나아질 것 같아요.
댕강 자르신 거예요, 그분이? 그냥
진짜 진짜 아까 제가 말한 대로 진짜 정수리에서 끌어와서 그 갑자기
어떻게 이렇게 자르게 됐지 근데?
댕강 싹둑?
그냥
예, 무겁게 자른 게 너무 이쁠 것 같아 하면서 그냥 탁 잘랐는데 탁 자르자마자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<gasps> 이랬어요. 진짜 진심으로.
앞머리가 이렇게 있었던 사람한테 앞머리 많으신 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해서 여기서부터를 끌어서 이렇게 자른 거야?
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 그걸 팍 자르셨어요.
와, 거의
그러고 반응이 어땠어요, 그분은?
그분이요? 아직 덜 잘라서 그렇다.
아,
그런데 그분 되게 흡족해 하셨거든요. 엄청 예쁘다고 해주셔가지고.
약간 예술 혼이 살아계신, 약간 외국 헤어쇼에서 여기서부터 끌어서 앞머리 막 만들고 막 그렇게도 하기는 하는데 말을 아끼겠습니다.
약간 그런 머리를 원하셨나 봐요. <laughs>
구미에서 자르신 거예요?
네.
그 사연 보니까 커트비 한 4만 원 주고 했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구미에서도 조금 비싼 편 아니에요?
네. 맞아요. 비싼 편이에요.
그쵸? 결혼식이니까 예쁘게 자르려고 찾아가신 건가?
찾아간 건 아니고요. 저희 언니 애기가 안경 맞추러 간다고 하길래 그러면 옆에 미용실에서 머리 자르고 올게 이랬거든요.
알아보고 간 게 아니구나.
네.
아.
근데 사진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이대로 해주시겠지 싶어서 그래서 간 거였는데 너무 다른 느낌이 나와버려가지고.
음.
그럼 자르고 그냥 그렇게 지내왔어요? 뭐 따로.
제가 자르고 이제 막 아이롱 좀 해주시고 드라이 이렇게 해주시고 하니까 좀 괜찮아 보인 거예요.
음.
그래갖고 집에 가서 머리를 감았는데 그때 그 사진이 그 머리 감고 나서 그 사진이에요.
아하.
그래갖고 친구가 이거 어떡하냐고 그래가지고 야, 너 이 머리로는 절대 결혼식 가면 안 된다고 제가 축의대 서주기로 했거든요, 동생. 근데 동생한테 욕먹는다면서.
<laughs>
그래서 한번 다시 갔는데요.
아, 또 갔어요?
네, 다시 갔는데
수습 안 되지, 어떡해.
좀 이 헬멧 라인을 <laughs> 조금 다듬어 주셨거든요. 근데도 보이더라고요.
그렇죠, 그렇죠. 이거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커트하고, 그 드라이 하니까 좀 나았다고 했잖아요.
네.
그 드라이 한 것처럼 어떻게든 시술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앞으로 갈 수 없는 애들까지 앞으로 끌어서 잘랐잖아요. 그럼 얘네들이 이렇게 제자리를 찾아간단 말이에요. 그럼 엄청 투박한 부분들이 있을 텐데 투박한 거 없애고 뭐 이렇게 딱 경계가 져 있으면 그걸 좀 없애는 정도의 커트만 해야 되고, 저는 여기도 그 장나라님 시안처럼 하려면 여기도 좀 커트가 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런 거 좀 잘라내고 매직하고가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인 것 같고, 길러야 돼요. <laughs> 나머지는.
오케이. 나머지는 매직으로 잡아드릴게요.
네. 너무 신기해요. 몇 번 안 건드리신 것 같은 약간 뭔가 아까보다 티가 덜 난다고 해야 되나? 혹시 이분이 막내분이세요?
네, 맞아요.
맞아요.
아,
향수 붓기가 다 빠진 막내.
아, 그분 맞구나.
네. <laughs> 어제 댓글 봤어?
저 윈터 닮았다는데요?
뭐? 뭐?
누구세요, 그분?
뭐라고?
아, 이거 내보내지 말아주세요.
뭐라고? 뭐라고? 윈터 닮았다고?
아, 아니에요. 못 들은 걸로 하세요. 아, 근데 진짜.
윈터님 죄송합니다.
난 못 봤는데 그 윈터 댓글?
아니, 진짜 있어요.
내가 아는 윈터가 그 윈터가 아닌가? 잠깐.
아, 오늘 화장을 덜 해가지고.
많이 안 했는데 그러면. <laughs> 오늘부터 커민 윈터라고 부르자.
아, 제발, 제발.
윈터 막내에 있어서 영광입니다, 윈터님.
아, 근데 진짜 댓글 있었는데.
너 친구 아니야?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너 가계정 있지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<laughs>
어제 댓글에 기우님이랑 비누님이랑 하관이 닮았다고.
네. 하관이 닮았다고? 턱 완전 다르지 않아?
아, 갸름한 느낌이긴 해요.
뭐 기분 나빠?
아니, 좋아요.
반응 이상한데?
아, 좋아요.
아니, 무슨 스텝을 비누라고 부르냐고 그런 것도 있는 거야.
거슬린다고 그러시더라고요.
그러니까 옛날에 어떤 연예인이 스텝한테 야 샴푸 이렇게 불렀던 막 그런 사건들이 있거든요.
아,
약간 그런 것처럼 들렸는지 무슨 스텝을 비누로 부르냐 했는데 밑에 댓글로 비누가 별명이라 그래서 <laughs> 설명해 주신 분도 있고 하던데.
맞아요. 봤어요, 저도.
세진 앞머리는 조금 더 가까이 발라도 돼? 앞머리가 어디까지지? <laughs> 우리가 흔히 바르는 그 앞머리 존은 조금 더 가까이 발라도 돼.
아, 미치겠다.
찾았습니다.
찾았어?
예. <laughs>
<laughs> 우리 지금 진행이 빨라가지고 내 앞머리 같은 거 다 잡고 갈 수 있겠다. 그러면은 여기서 촬영하는 거는 여기까지 하고, 원래 커트하고 끝낼라 했거든요. 근데 보니까 제가 매직을 해드리는 게 훨씬 더 좋은 결과물 나올 것 같아서, 근데 제가 다음 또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시간 관계상 <laughs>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 이 뒷 영상으로 이제 애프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어?
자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여기 층 났던 거 아까 전에 여기 티가 엄청 많이 났었는데 여기 이렇게 자연스럽게 끝에 컬 살짝 넣어드렸고요. 뒤에도 보시면 원래 들어서 보면 여기까지 앞머리였거든요. 매직으로 해서 시술 들어가서 끝에 약간 C컬로 맞춰서 드렸어요. 어때요, 머리?
마음에 들어요.
괜찮아요? 여기 아까 전에 여기 뭐 이빨 같다고 하셨는데 너무 차분해지고 남들이 봐도 전혀 모를 것 같은데요?
네. 모르죠. 들추지만 않으면.
이게 들면 길이가 이만큼, 원래 이게 여기까지 있다가 뒤로 당기고 시술 넣어드렸어요. 매직 자연스럽게.
감사합니다.
선생님이 계시면서 너무 고생했습니다. 안녕.
안녕히 계세요.
세진스의 망한머리 컨텐츠.